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근거로 은혜 가운데 강한 자가 되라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진리 안에 거하라. 디모데 전후서 강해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가운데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요동하는 시대이죠. 여러 가지 마지막 시대에 마귀의 도전도 극심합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것, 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약해서 이리저리 요동하며 떠밀려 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또 마귀의 공격 가운데 당하고 찢기고 상하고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강한 자가 되라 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여기서 강한 자라는 것을 원어로 보면 현재 수동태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수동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능동적으로 강한 자가 되고 자기 개발을 통해서 내 스스로 내 안에서 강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로부터 강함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해서 강한 자가 되라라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른 곳이 어디입니까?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고 내 스스로 나를 단련해서 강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완전한 자가 되라, 온전한 자가 되라 이런 말씀을 하죠. 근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러면 내가 완전하고 온전한 자가 돼야지, 자기 개발을 합니다. 자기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죠. 근데 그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의 방식인 것입니다. 온전한 자, 완전한 자라는 것은 온전하신 분, 완전하신 하나님, 그분을 붙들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있으면, 그분께 붙어 있으면 나도 그분과 함께 온전한 자가 되고 완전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혼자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하는 것입니다. 의지하고 의지하세. 우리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능동태가 아닙니다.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수동태입니다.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께 붙어 있어서 주님께서 나에게 강함 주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위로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은 주인 바꾸기죠.
내가 주인 된 삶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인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으로부터 신앙은 시작합니다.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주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가는 것이죠. 주님께 구하는 것이죠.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만들어주시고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날마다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 안에서 강해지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 은혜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은혜의 수단을 주셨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가 철저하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이죠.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 몸된 교회를 주셨죠. 교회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교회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의지한다는 것은 교회 같은 공동체로 나 혼자서는 패할 수밖에 없다. 나 혼자는 반드시 무너진다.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 붙들고 끊임없이 모이기에 힘쓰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 성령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 안에서 강하라 라는 핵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수동태로 쓰여졌을 때 현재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강해진다는 것은, 또 주님께 붙어있는다는 것은 내가 필요할 때, 문제만 있을 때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지속적으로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의 습관들을 갖고 있는 것이죠. 예수체질 평가표를 가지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전도하고 날마다 봉사하고 날마다 큐티하고 날마다 믿음의 일기를 또 쓰고 또 담임 목사님 믿음의 일기를 또 읽고 그 체질로 날마다 바뀌어가는 것이죠. 또 가정 목회를 해가면서 날마다의 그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해지는 것도 내가 필요할 때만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의 삶을 통해서 강해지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강한 그리스도인은 누구도 도전하지 못합니다. 악한 마귀의 도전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있어도 어떠한 도전이 있어도 오직 주님 바라보고 천국 바라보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우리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어떤 태도와 어떤 모습으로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병사입니다. 또 두 번째는 경기자입니다. 또 세 번째는 농부입니다. 이 세 가지 모습을 잘 기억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이 세 가지 모습 가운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범사에 우리에게 총명을 주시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그 삶 가운데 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가장 첫 번째는 병사의 모습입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편안한 삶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병사로 우리가 지금 이 나이가 되면 우리 자녀들도 이제 군대 갔다 온 자녀도 있고 군대 갈 자녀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에서 부릅니다. 왜 부릅니까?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를 지켜야 되지 않겠니? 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의 군인으로 불렀다는 것은 대적하는 그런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북한이라는 또 전쟁이 또 위기 가운데 있으니까 그걸 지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격하는 대적 마귀, 악한 마귀가 있다는 겁니다. 그로부터 우리가 싸우고 이기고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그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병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고난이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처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군사로서 무장을 해야 되겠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전신갑주를 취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또 복음으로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또 성령의 카, 칼을 가지고 우리가 싸울 준비를 해 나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부르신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대장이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 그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 본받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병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라고 오늘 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을 믿은, 믿는데 자꾸 자기에게 얽매입니다. 자기 감정에 얽매이고 기분에 얽매이고 또 자기 사생활에 뭐 무슨 일, 스케줄, 그것이 항상 우선순위가 되다 보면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항상 거기에 쫓겨다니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사생활을 통해서 도전합니다. 나의 모습을 통해서 도전합니다. 나의 약함을 통해서 도전합니다. 그 틈을 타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자꾸 기분, 감정에 치우치면 기분, 감정을 자꾸 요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계속 끌려다니게 만드는 것이죠. 신앙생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나의 육체, 약한 육체, 어디 아픈 곳, 거기에만 자꾸 치우쳐서 아파서 예배 못 나가고, 아파서 큐티 못하고, 아파서 기도 못하고, 아파서 전도 못하고, 그 이유가 뭡니까? 계속 마귀는 그걸 자꾸 늘어지는 것입니다. 약점을 자꾸 늘어지는 것이죠. 그 약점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아파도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아파도 큐티하는 것이죠. 아파도 기도하는 것이죠. 아파도 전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깁니다. 마귀를 이깁니다. 아플 수도 있죠. 근데 아픈 것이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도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합니다. 그래서 자꾸 돈이 없어서 교회를 못 나옵니다. 아르바이트 해야 됩니다. 직장 나가야 됩니다. 돈, 돈 벌어야 됩니다. 자꾸 돈 때문에 뭘 못한다고 하면 마귀는 자꾸 돈을 부족하게 만들겠죠. 그러면 지는 것입니다. 그냥 없어도, 돈 없어도 예배 나오는 겁니다. 돈 없어서 큐티하는 것이죠. 돈 없어서 전도하는 것이죠. 그걸 일 순위에 놓으면 결국에는 이기는 것입니다. 돈이 있건 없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물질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이죠. 내가 스스로 뭘 해서 뭐 약을 먹어서 뭐 건강해지고 뭐 운동해서 건강해지고 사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건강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이 일 순위가 되는 것, 이것이 병사의 일인 것입니다. 악한 마귀의 도전들을 나에게 도전하는, 또 가정에게 도전하는, 주변에게 도전하는 이 악한 마귀의 도전들을 이기고 싸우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니까 복음을 증거할 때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제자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에게 복음 증거하라고 파견을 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올 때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았다. 악한 마귀가 하늘에서 땅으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우리가 복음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갈 때 악한 마귀는요, 하늘로부터 땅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래서 마귀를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싸우는 것, 이것이 승리하는 것이죠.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뻐하는 것, 기뻐하게 하는, 예수님을 기뻐하게 하고 또 이 땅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경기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경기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선수라는 것이죠. 믿음의 선수라는 겁니다. 근데 경기자가 어떤 경기에 출전을 하면 목적이 있습니다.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다. 이거 대부분 다 거짓말이죠. 목적이 있습니다. 뭘, 뭐가 목적일까요? 상을 받기 위한 목적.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올림픽의 정신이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으면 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안 줘야 되잖아요. 그냥 다 참가상만 줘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금메달 있고 은메달 있고 동메달 있고, 그것을 위해서 선수들은 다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또 메달을 따기 위해서 또 애를 쓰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 나오는 이유, 그냥 뭐 예배 드리는 이유, 뭐 그냥 참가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참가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뭘까요? 영원한 천국이겠죠. 구원이겠죠. 또한 더 나아가서 영원한 천국의 면류관, 상 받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신앙생활 할 때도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힘을 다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 당시 때도 이 올림픽 경기와 같은 그런 경기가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그 상이 뭐냐면 면류관입니다. 근데 면류관이 이제 이 올리브 그런 거로 해서 이렇게 만든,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마라톤을 뛰면 그런 상징으로 이렇게 주잖아요. 근데 이게 고대 근동에 있어서의 이, 이 경기에 있어서의 상이었다는 겁니다. 다른 상이 없습니다. 뭐 상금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 면류관을 주는 거죠. 그 면류관을 얻으면 어떻습니까? 받을 때는 좋지만 그게 조화가 아니라 다 생화기 때문에 지나면, 금방 지나면, 며칠 지나면 다 썩잖아요. 그러니까 그 썩을 면류관 그거 하나 얻기 위해서도 절제하면서 노력하면서 애를 쓰면서 막 그렇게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림픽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 뭐 사 년간을 막 뭐 죽을 노릇 다 하잖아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걸 위해서 다 쏟아붓잖아요. 땀 흘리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근데 그, 그 당시 때는 뭐, 어, 축하하고 좋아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올림픽이 언제였더라? 어, 누가 올림픽 어, 금메달 땄나? 뭐 이렇게 생각 거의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을 얻기 위해서도 사람들은 애를 쓰고 힘을 쓰고 노력을 하는데, 영원한 천국에서의 그 상을 얻기 위해서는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저절로 되겠거니 이렇게 하고 사느냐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 뭘 합니까?
선수들이 금메달 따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건 절제입니다. 자고 싶은 거 다 자고, 뭐 티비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만나고 싶은 거 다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금메달 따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절제하잖아요. 먹는 거 절제하고, 또 어, 사람 만나는 거 절제하고, 노는 거 절제하고, 그 절제하면서 힘을 쓰잖아요. 절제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천국에 가기 위해서, 면류관 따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얻을 수 없다. 절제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요, 어, 힘을 쓰라. 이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또 금메달을 따도 박탈당하는 경우가 있죠. 왜 그럴까요? 반칙하면. 그래서 뭐 얼마 전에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도핑, 뭐 이런 금지 약물 그런 게 걸리면은 막 그게 박탈당하잖아요. 이게 반칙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금메달을 따느냐, 상을 얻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법대로 해라, 규칙대로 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도 마찬가지죠. 오 절 보니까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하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이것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법대로 해라. 그 법대로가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해라. 성경대로. 성경을 보고 또 듣고 지키는 것, 이것이 중요하겠죠. 마지막 날 이 천국문 앞에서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면담하시는 것 같아요. 성경 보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저는 주여 주여 막 이러면서 저는 이 땅에서 정말 선지자 노릇하고 뭐 병도 고치고 기적도 행하고 참 놀라운 일들을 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허튼 짓 안 하고 열심히 살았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말씀대로 하는 자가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불법이 뭐예요? 반칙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기 뜻대로 했다는 겁니다. 죄를 지어서도 뭐 무엇인가 달성하기 원하는 그런 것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목사님들도 그렇잖아요.
앞에서는 막 응? 선한 모습처럼 하는 것 같지만 불법을 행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돈 문제라든가 뭐, 뭐 사생활 문제라든가 뭐 성스캔들이라든가 이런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불법인 것이죠. 겉에서는 선지자 노릇하고 병도 고치고 기적을 행하고 막 그런 것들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뒤가 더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대로 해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아멘. 그 기준은 뭘까요? 심판의 기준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 벗어나면 그건 심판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예요. 하나님 자체도, 예수님 자체도 내가 너를 특별하게 이뻐하니까 너는 천국 통과 <laughs> 이런 거 없습니다. 말씀의 기준이죠. 항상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일에 힘쓰는 귀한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사람이 복된 자입니다. 이 복이라는 것이 뭘까요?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돈을 얻고 또 무엇이 되고 행복하고 이런 것을 하나님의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복이라는 것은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원어로 보면 마카리오스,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 주님과 친밀해진다. 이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게 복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밀하면 뭐 나타나는 일들이 있겠죠. 이, 우리 이 삶에 있어서 주님과 친밀하면요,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십니다. 건강도 주십니다. 행복도 주십니다. 근데 이게 근본이 아니라 이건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없어도 되, 되는데 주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주님과의 관계에 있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과 더 친밀해지는 관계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또 더 청종하며 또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법대로입니다. 우리 법대로 신앙생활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불법을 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불법이 뭐예요? 사실 죄거든요. 내가 주인 된 거거든요. 내가 무엇인가를 하겠다라는 것, 이게 가장 근본적인 죄이거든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된 삶, 여기에서 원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된 삶에서 내려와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내가 주인된 삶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오직 주님만이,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이 고백 가운데 순종하며 말씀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유는 농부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농부에 있어서의 생명력은 수고입니다. 부지런함이죠. 또한 꾸준함이죠. 우리가 이제 농부의 특징을 보면 항상 부지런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김매기를 하든가, 뭐 제가 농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뭐 김매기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뭐 물을, 물을 주고 또 뭐 거름을 주고 또 돌봐주고 이걸 어, 어떻게 합니까? 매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농부가 필 받을 때, 아, 오늘은 좀 열심히 해볼까? 하루 종일 하다가 아, 그 다음 날은 피곤하네, 좀 쉬고 뭐 격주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매일 그 농작물을 보면서 돌봐주고 또 뭐 해충이 있으면 또 해충도 뭐 다 제거해주고 뭐 물도 주고 또 막 이렇게 뭐 보호도 해주고 막 하잖아요. 거름도 주고. 그게 농부의 생명력, 농부가 농부 될 수 있는 것, 꾸준함, 부지런함, 항상 하는 것. 농부와 같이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필 받아서 할 때는 금식도 하고 뭐 기도도 뭐, 뭐 아침부터 밤까지 뭐 열심히 하고 성경도 열심히 하다가 다음 날은 좀 아, 컨디션이 안 좋네, 힘드네, 좀 쉬었다 할까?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망합니다. 농작물 망합니다. 그래서요, 때로는 하기 싫을 때 있죠. 신앙생활 큐티, 큐티, 또 믿음의 일기, 기도 하기 싫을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여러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있습니다. 하기 싫을 때 있죠. 때로는 막 좀 여러분들 앞에서 참 부끄러운 고백은 주일날도 막 아, 힘들면 아, 좀 주일날은 왜 이렇게 매, 매주 있는 거야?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오늘 좀 쉬고 싶은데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잖아요. 쉬고 싶을 때 있어요. 큐티도 좀 아, 오늘은 좀 큐티 안 하고 좀, 좀 늦잠 좀 자고 싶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때로는 어쩔, 어떨 때 하기 싫, 싫습니까? 여러분들은? 힘들 때, 고난이 있을 때, 정말 다 내려놓고 싶을 때, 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너무 큰 이 고난이 오면 그렇잖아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오면 좀 하고 싶을 때가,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어령 교수가 어, 책 중에 책을 읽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딸이 이민아 저기 목사님이잖아요. 사랑하는 목사님. 또 그를 통해서 이어령 이어령 그 교수가 또 예수님을 또 믿게 되는 또 계기가 됐, 됐지만, 근데 이, 이 이민아 목사님이, 교수님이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갑자기 죽었잖아요. 그 이어령 교수가 그걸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그 순간 성경책을 덮었다. 근데 이해가 되잖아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슬픔들, 또 뭐 자녀가 만약에 죽는다든가 뭐 그런 때 확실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러할 때라도 농부처럼 씨를 뿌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 이 말씀이 이제 올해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정말 눈물 날 때도, 정말 최악의 그런 순간에서도 씨를 뿌리는 겁니다. 씨 뿌리는 거 뭐 대단한 일 아니죠. 우리 하던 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하고 또 믿음의 일기 쓰고 담임 목사님 믿음의 일기 읽고 이런 거예요. 이게 씨 뿌리는 거거든요. 평상시 때는 근데 아무것도 아닌, 아닌 것 같은데 눈물 나고 힘들 때는 그게 정말 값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저희 아버님이 몇 년 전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때 장례식 때 저희 집안은 이제 다 예수 믿는 집안이라서 다 예수님 믿습니다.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laughs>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서 또 아이들하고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씻고 이제 큐티를 하는데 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장례식에서도 큐티를 하니 이렇게. 근데 이게 정말 그러, 우리는 다 그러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게 습관이고 또 어떤 순간에서도 큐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게 눈물로 씨를 뿌리는 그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 농부처럼. 그러면 기쁨으로 단을 반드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우리는 병사처럼, 때로는 경기자처럼, 또 때로는 농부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잘해서 우리 주님께서 칭찬받고 영원한 천국의 주인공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은혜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붙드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어떤 능동적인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으면 주님께서 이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병사의 길로, 경기자의 길로, 농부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 붙들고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